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이번 주 실적 발표 때 어떤 신차 정보 내놓을까? 오는 이십육 일 이천이십일 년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 테슬라가 어떤 신차 정보를 공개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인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테슬라가 이번 주 열리는 실적 발표 때 어떤 내용을 공개할지 전망하는 기사를 실었다. 작년 십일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다음 실적 발표의 제품 로드맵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현재 테슬라 팬들과 투자자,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수년간 출시가 지연되고 있는 사이버트럭과 세미트럭, 로드스터의 출시 시기를 궁금해하고 있다. 현재 월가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기록적인 매출과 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현재 예상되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테슬라의 매출은 약 백육십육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이 점 삼영 달러다. 이는 이전 분기의 백삼십구억 달러 매출, 주당 순이익 일 점 팔육 달러에 비해 크게 증가한 수치다. 일월 초 테슬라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사이버트럭 생산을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에 양산을 시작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사이버트럭의 생산 지연은 전 세계를 강타한 반도체 수급난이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됐다. 최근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의 가격과 모델 옵션을 웹사이트에서 삭제했다. 이후 일론 머스크는 처음 언급했던 것보다 사이버트럭에 하나 더 많은 네 개의 모터가 탑재될 것이라고 공개하기도 했다. 사이버트럭의 가격과 옵션 정보는 현재로서는 안개속이다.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은 테슬라가 미국 텍사스 공장에서 사이버트럭을 생산할 것이라는 정도다. 이번 실적 발표 자리에서 사이버트럭의 정보가 어느 정도는 공개될 것으로 보인다. 테슬라가 최초로 선보인 자동차는 이천팔 년 약 십만 달러에 판매했던 스포츠카 로드스터였다. 이후 테슬라는 차세대 로드스터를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로 소개하며 이천이십 년에 고객에게 배송될 것이라고 밝혔으나 아직도 감감무소식이다. 테슬라는 최근 웹사이트에서 로드스터의 가격도 삭제한 상태다. 지난 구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부품 수급 문제와 공급난 등으로 로드스터는 이천이십삼 년 출시될 것이라 밝히며 올해에만 두 차례 로드스터의 출시 시기를 연기한 바 있다. 작년 시월 일론 머스크는 세미트럭이 예정보다 사 년 늦은 이천이십삼 년에 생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다. 또 상당한 수의 세미트럭을 구축하기 전에 테슬라가 배터리 셀 공급을 강화해야 한다고도 덧붙였다. 이번 주 열리는 실적 발표에서 로드스터와 세미트럭에 대한 정보도 공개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일론 머스크는 배터리데이 행사에서 배터리 혁신을 통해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 전기차 가격을 이만 오천 달러까지 낮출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때문에 그가 개발 중인 저가형 전기차에 대한 소식도 관심이 높다. 그 외에도 테슬라가 독일, 텍사스 오스틴 공장에서 자동차 생산을 언제 시작할 수 있는지, 자율주행, 태양전지 패널, 에너지 저장 분야에서 테슬라가 어떤 기술 발전을 이뤘는지도 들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올 가을 사상 최대 신제품 쏟아낸다. 애플이 올 가을 출시를 목표로 역대급으로 가장 많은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다. 블룸버그 통신이 파워온 뉴스레터를 통해 이 같은 소식을 전했다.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올 가을 출시를 목표로 네 개의 아이폰 십사 모델을 포함해 차세대 저가형 맥북 프로, 화면을 키운 대화면 아이맥과 새로운 맥 프로를 개발 중이다. 또 새롭게 디자인을 바꾼 맥북 에어 제품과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애플워치 세 개 제품과 저가형 아이패드, 새 아이패드 프로 모델을 개발 중이다. 블룸버그 통신 마크 거머는 위에 나열된 대부분의 제품은 올 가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이맥의 경우는 더 빨리 출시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다. 애플은 오는 삼월이나 사월에 파이브지, 아이폰 에스이와 에이십오 칩이 탑재된 새로워진 아이패드 에어, 적어도 한 개 이상의 맥 제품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그는 차세대 아이패드 프로가 엠투 칩과 무선 충전 기능을 갖춰 올 가을에 나올 것이라고 전망했다. 하지만 애플은 얼마 전 아홉 개의 아이패드 모델과 세 개의 아이폰 모델을 유라시아 경제위원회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했기 때문에 곧 열리는 봄 행사에서 한 개 이상의 아이패드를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 애플은 올해 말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을 출시할 계획이지만 이 제품의 출시가 이천이십삼 년으로 연기될 수 있다는 소식이 최근에 나왔다. 애플은 올해 봄에 열리는 신제품 공개 행사에 이어 오는 유월에는 더블유더블유디씨 행사를 열어 아이오에스 십육, 맥오에스 십삼을 공개할 예정이며 올 가을에는 아이폰 십사를 포함 신제품을 대거 공개할 예정이다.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소식입니다. 팔십이조 배팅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승부수 띄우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약 팔십이조 원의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면서 게임 사업에 승부수를 띄웠다. 업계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 십팔 일 게임 개발 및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의 선두 기업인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인수 계획에는 워크래프트, 디아블로, 오버워치, 콜 오브 듀티 및 캔디 크러쉬 등 액티비전과 블리자드, 킹 스튜디오의 상징적인 프랜차이즈와 함께 메이저리그 체계로 운영되는 글로벌 e스포츠 활동 또한 포함된다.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전 세계에 약 일만 명의 직원을 둔 스튜디오를 보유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순현금을 포함해 육백팔십칠억 달러 상당의 전현금 거래로 주당 구십오 달러에 인수할 계획이다. 인수 절차가 완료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텐센트와 소니에 이어 매출 기준 세계 삼 위의 게임 기업으로 올라서게 된다. 이번 인수를 통해 마이크로소프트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게임을 출시하는 것으로 게임 패스 포트폴리오를 확장한다는 방침이다. 현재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이천오백만 명의 구독자를 돌파하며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백구십 개 국가에서 매달 사억 명에 가까운 플레이어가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게임을 즐기고 있다. 이번 인수를 통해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업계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다양한 게임 콘텐츠 라인업을 선보일 수 있게 됐다. 또한 인수가 성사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삼십여 개의 내부 게임 개발 스튜디오와 함께 퍼블리싱 및 e스포츠 활성화 역량을 보유하게 된다. 앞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해 삼월 인기 게임 폴아웃 엘더 스크롤 시리즈 등으로 유명 게임 퍼블리셔 베데스다 소프트웍스를 보유한 제니맥스 미디어에 대한 인수 작업을 마무리했다. 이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잇따라 거액을 들여 게임사 인수에 나선 이유는 세계 게임 시장의 성장에 대한 기대 때문이다. 세계 게임 산업의 규모는 이천억 달러에 이른다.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출시된 비디오 게임은 육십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미국 게이머의 오십일 퍼센트가 콘솔, 피씨, 모바일을 넘나들며 매주 일곱 시간 이상 게임을 즐기는 것으로 나타났다. 현재 전 세계 게이머 수는 삼십억 명으로 확인되며 이천삼십 년에는 사십오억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반면 콘솔 게임 경쟁사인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의 입지는 상대적으로 좁아질 전망이다. 향후 액티비전 블리자드에서 출시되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 등이 엑스박스와 윈도우 독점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점쳐지기 때문이다. 보잉 투자 소식입니다. 보잉, 무인 에어 택시 벤처기업에 오천사백억 원 추가 투자. 미국 항공기 제조업체 보잉이 구글 공동 창업자인 래리 페이지와 함께 만든 무인 에어 택시 벤처기업인 위스크에 사억 오천만 달러를 추가 투자했다고 밝혔다. 보잉은 지난 이천십구 년 페이지의 전기항공기 제조사 키티호크와 함께 만든 합작법인을 통해 위스크를 창업하고 무인 에어택시 개발에 뛰어들었다. 이 회사가 개발하는 전기식 수직 이착륙 항공기는 조종사 없이 삼에서 사 명의 승객을 태우고 헬리콥터처럼 수직으로 이착륙해 도시간 이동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보잉은 위스크의 최대 주주로 이번 투자를 통해 구체적으로 얼마나 많은 지분을 갖게 된 것인지는 불확실하다. 마크 앨런 보잉 최고 전략 책임자는 로이터 통신의 위스크의 커다란 전략적 장점은 곧바로 자율비행 항공기 개발에 나섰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에어택시 개발에 뛰어든 기존 대기업은 보잉뿐만이 아니다. 항공기 제조업계 라이벌인 에어버스와 엠브라에르도 다른 스타트업과 협력해 자체 전기식 에어택시를 개발 중이고 미 공군도 군용 에어택시를 개발 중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했다. 지난해 미 뉴욕 증시에 다섯 개 에어택시 벤처회사가 상장돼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다.